안녕하십니까. 서민 홍영표TV의 홍영표입니다. 오늘의 뉴스 두 번째 시간입니다. 문화일보에 난 뉴스 하나 보겠습니다. 문 대통령의 고집으로 만든 윤석열호, 이제 와선 반개혁 세력이라고 규정한다. 청와대와 검찰이 명운건 대립이 본격화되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인사관행을 무시하고 윤 총장을 발탁하더니 임명장 줄 때 좌고 우면 말고 청와대와 여당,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도 수사하라고 하더니 현 정부의 적폐를 수사한 검사를 좌천시키지를 않나. 검찰 내부에서는 한 입으로 두 말한다고 대통령에 대한 원성이 아주 잦다고 합니다. 검찰 내부에서. 그래서 수사 결말을 어떻게 내야 할지 참 걱정이라고 합니다. 사법부, 법원의 판단도 참 관심 있어 한다고 합니다. 청와대와 검찰이 사실상 명운을 걸고 전격적인 대립에 들어가면서 살아있는 권력 수사에 대한 결말에 서민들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역대 정권에서도 대통령 임기 말에 검찰이 정권과 각을 세우는 경우는 있었지만 문재인 대통령처럼 절제된 검찰 권력 행사를 요청하고 원칙에 따른 수사로 윤석열 검찰총장이 응답하고 사실상 이렇게 공개적으로 청와대와 검찰이 부딪힌 적은 제 기억에는 아마 없는 것 같습니다. 특히 문재인 대통령은 기존 검찰 인사 관행을 무시하고 파격적으로 발탁을 했습니다. 근데 몇 달 되지도 않아서 이제는 그 윤석열 총장을 향해서 자기 편 조국 씨를 살살 수사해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그 윤석열 총장을 임명할 때 일부 사람들이 정권의 부담이 될 수 있다고 우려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은 임명장 줄 때 권력형 비리에 대해서도 권력에 휘둘리지 않고 권력의 눈치도 보지 않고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 자세로 아주 엄정하게 처리해서 국민의 희망을 받고 있는 우리 윤 총장님, 그런 자세를 앞으로도 계속해서 끝까지 지켜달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윤 총장은 문재인 대통령의 당부대로 핵심 권력에 대한 현 정권에 살아있는 권력이지만 열심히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고발이 들어왔고 수사를 하다 보니까 비리가 계속 고구마 줄기처럼 나오고 그러니까 계속 수사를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 아들, 딸, 아니 조국 장관 아들, 딸 다 비공개로 소환해가지고 조사했죠. 오촌 조카니 뭐 다른 사람들 조사할 때도 다 비공개로 했습니다. 그나마 장관 후보자, 또 장관, 또 대통령의 체면을 생각해서 그렇게 한 걸로 일반 국민들은 이해하고 있습니다. 실제 일반 서민들이 조사를 받을 때는 그렇게 안 받죠. 적폐수사 할 때만 해도 그렇게 막 수갑 채우고 막 기무사령관 막 그렇게 해갖고 막 결국 죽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적폐청산 수사할 때는 그렇게 막 인권을 유린하고 그랬는데도 아무런 말도 얘기하지 않다가 이제 자기 편 조국 씨 그 사람 하나 압수수색하는데 무슨 이낙연 총리까지 가세해서 여자 둘뿐인 집안에 남자들이 우르르 들이닥쳐서 11시간을 조사하고 막 짜장면도 시켜먹고 막 이랬다고 막 하는데 사실을 알고 보니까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밥도 정경심 교수가 먹자 먹자 해서 수사팀은 안 먹고 빨리 끝내려고 하는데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변호사가 3명이나 보니까 압수수색 장소에 있었더라고요. 어떤 방송에서 보니까 여자 변호사 1명에 남자 변호사가 2명 이렇게 조국 혹시 압수수색하는 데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자 2명이 아니라 정경심 여사하고 그 다음에 딸내미하고 플러스 조국 씨의 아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조국 씨 아들 플러스 남자 변호사 1, 2, 남자만 3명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자가 정경심 씨, 딸, 여자 변호사 이렇게 하고 3명, 여자가 3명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사관들도 뭐 다 남자가 우르르 몰려서 그러는데 방송에 보니까, 다른 방송에 보니까 그렇지 않더군요. 여자 수사관 1명, 남자 수사관 3명에 검사 2명인데 검사 한 사람은 남자고 또 한 사람은 일부러 여자였습니다. 여자 검사를 파견한 것입니다. 여자들이 있을 테니까. 여자 수사관도 들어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낙연 총리는 완전히 거짓말했더군요. 어떻게 일국의 총리가 하루 전날에는 장관이 검사랑 수사한 것이 부적절했다, 그렇게 국회에서 얘기를 해놓고는 대통령이 한마디 하니까 그 다음날 입장이 싹 바뀌어서 어떻게 여자 둘 있는데 남자가 떼거지로 몰려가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까? 완전히 여성 대 남성 프레임, 약자 대 강자 프레임으로 그렇게 어떻게 그 진실을 왜곡합니까? 일반 시민들이 볼 때는, 저 같은 일반 시민들이 볼 때는 참 그냥 테레비 채널만 보면 정말 그게 사실인 것 같아요. 근데 또 다른 방송이나 인터넷이나 이렇게 보면은 또 사실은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누구 말이 맞나요? 근데 압수수색 끝나고 나와서 그 주민들이 막 박수치는 거 보면 검찰이 제대로 수사하고 있는 것 같고 서민들이 응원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에 동참합니다. 그리고 오늘 알았던 참 거기 압수수색 장소에 변호사가 3명이나 있었다. 여자 변호사 1명에 남자 변호사 2명. 아들도 있었다. 조국 씨 아들. 그 다음에 수사관에 여검사도 파견됐고 여자 수사관도 파견됐다. 이런 상황들을 보면 검사가 상당히 검찰에서 예우해서 압수수색한 것 같은데 일반 서민들이 볼 때는 참 저희 서민들이 보는 그런 눈하고 그 정권을 잡으신 분들이 보는 눈은 그렇게 다른가요? 참 묻고 싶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영장을 A 판사한테 또 B 판사한테 이렇게 두 번씩이나 또 영장을 바꾸고 바꾸고 했다고 하는데 변호사 오는데 몇 시간 기다리고 영장 바꾸는데 또 몇 시간씩 기다리고 실질적으로 압수수색한 거는 뭐 두 박스 갖고 나온 거 밖에 없다고 하던데 뭐 대여섯 시간밖에 안 걸린 거 아닙니까? 근데 뭐 11시간 동안 뭐 이잡듯이 그냥 뭐 인권을 무시해가면서 막 뭐 압수수색한 것처럼 이렇게 방송을 하니까 일반 시민들은 그렇게 알아들을 수밖에 없죠. 근데 일반 서민들이 그렇게 바보가 아닙니다. 다 알고 있습니다. 요즘 정보들이 하도 넘쳐나서. 집권 여당 잘 해주십시오. 정말 서민들 먹고 살기 정말 힘듭니다. 하루하루 살아내는 게 아주 정말 고통이고 힘듭니다. 무슨 파렴치한 그런 가족 사기단의 그 주장격인, 예? 법무부 장관이 뭐 하루하루 살아내는 게 무슨 개혁이라고요? 어떤 잡지와의 인터뷰에서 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어떻게 본인이 하루하루 살아내는 게 무슨 개혁이요? 우리 일반 시민들이 하루하루 사는 게 지금 죽을 맛입니다. 알기나 아십니까? 이게 나라냐라고 해서 정권을 맡겨줬더만 아주 더하네요. 더해. 이상입니다. 서민 홍영표TV의 홍영표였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서민의 목소리를 시원하게 대변해 드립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